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대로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번 여행을 제가 가면서 왜 하나님이 가게 하실까? 왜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무엇을 보게 하시려고 하실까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물으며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제가 하나 깨달은 것이 이런 것이었습니다. 아, 사람의 마음은 똑같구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겉모습은 다른데요. 또 냄새도 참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열악한 환경 속에 있고 또 다 참 다른 환경 속에 물론 부자인 사람들도 있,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모든 다른데 동일한 건 사람의 마음이었습니다. 부패한 마음도 똑같았고요. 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마음도 똑같았고요. 그러면서 나의 이런 부족함이 온전하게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도 똑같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참, 그런데 참 돌아보면 환경에 따라서 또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변하는 겁니다. 그 네시라 교회 갔을 때 어, 일부 때는 생각이 안 나는데 잠깐 쉬는 가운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선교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오늘 점심 주고 옥수수 가루 주고 이렇게 어, 한국에서 목사님들이 와서 같이 함께 한다라는 광고를 하고 나니까 일 년 동안 안 나왔던 성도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무슨 생각했냐면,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구나. 어쨌든 뭔가를 하나 주면 오긴 오는구나. 뭔가를 하나 받으면 오게 되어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사람의 마음이 기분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여러분 다 똑같이 우리는 아닌 것처럼 보여도 다 똑같이 그렇게 움직여가는 게 우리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마음이 결국 우리의 행동을 좌우하고 우리의 삶을 좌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이 마음의 근본적인 원칙, 마음의 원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떤 환경에도 우리가 빼앗기지 않을 이 마음의 원칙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바울은 그래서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의 머리가 되고 우리가 그 지체가 되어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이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 교회를 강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 한 마음을 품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오늘 말하고 있는 그 취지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마음, 우리가 근본적인 그 마음으로 가져야 할 그 원칙, 그 마음의 원리, 바로 이것이 무엇인지 오늘 예수님의 그 마음이 무엇인가를 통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며 더 견고한 삶을 우리가 세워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근본적인 마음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오 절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을 배우는데 초점을 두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을 배우라는 것은 이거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 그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 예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바울이 구체적으로 이제 그 예수님 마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본체라고 하는 것은 모르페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이면의 존재를 완전하게 나타내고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즉 내 안에 무엇이 있는지 그 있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본체, 그것을 말하는 건데 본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근본 하나님의 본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이 그대로 보여졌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라는 것이고 예수님이 즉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이 본질적으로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태초가 나오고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하며 예수님이 계신 그 예수님을 말씀 로고스로 하는데 그것이 태초로 나옵니다. 둘 다 똑같이 태초라고 하지만 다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세상의 시작을 말하는 창조의 때의 물리적인 시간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말하는 태초는 그 물리적인 시간 이전에 영원한 그 시간 속에를 태초를 말하는 겁니다. 즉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가 지음받은 태초에 그 지음받은 물리적인 그 시간 이전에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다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창조자이시고 예수님은 창조되기 이전에 계셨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시고 동등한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창조되기 전에, 피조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존재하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신데 창조물인 지음받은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을 보면 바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창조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창조주가 창조물의 옷을, 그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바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는 그 일, 이것을 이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향하려 하는 그 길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는 것은 결국 승리했다는 것이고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과 승리에는 어떤 것이냐? 여러분, 많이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내가 원하는 걸 가질 때 승리했다, 성공했다라고 말하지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게 하신 일을, 내게 하게 하려고 주신 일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승리이고 성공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길을 걸으셨던 겁니다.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그 주신 일을 하게 하려고 주신 그 일을 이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는 것은 진정한 승리와 성공을 이루었는데, 그 승리와 성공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길을 걸어야 하는지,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우리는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해야 내가 참된 승리와 성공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인생의 의미와 가치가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그 일을 이룰 때 우리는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많이 가지고 적게 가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높은 자리에 있고 낮은 자리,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느냐 이루어지, 이루지 못했느냐, 이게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마음으로 걸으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는 걸으셨던 겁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직 아버지가 내게 하라고 주신 그 일, 여기에 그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어디, 어느 방향으로 우리는 잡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에 우리의 마음에 마음을 두고 그 마음을 그 방향으로 잡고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무리 뛰어나고 아무리 찬사를 받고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가져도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이 아닌 그 자리에 있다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고 우리에게 그런 가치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같지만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주신 그 일을 이루는 그곳에 마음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주신 그 일에 마음을 두고 달려가는 그 걸음을 걸을 때 우리는 진정한 승리를 이룰 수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이 동등됨이라는 것은 어, 이소스라고 해서 중량이 같다, 무게가 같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걸 조금 의역하면 격이 같다는 것입니다.
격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 하와를 짓기 전에 여러분 만물 그 모든 동물들을 아담에게로 끌어오면서 아담이 그 이름을 짓게 합니다. 근데 그 중에 아담이 자기와 같은 자기를 돕는 배필이 없음을 보고 아파하는, 그 외로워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돕는 배필이 없음을 보고 그에게 하와를 만들어줍니다. 이 돕는 배필이라는 이 뜻이요, 격이 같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격이 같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동등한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과 동등한 격이 같은, 동물은 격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과 격이 같은 그런 아담과 격이 같은 하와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러한 것을 봅니다. 남자와 여자, 또 사람의 우리의 모습이 다 다르죠. 백인과 흑인과 황인종으로 나뉘어져 있지만 모든 사람들은 바로 같은 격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같은 격으로 우리를 부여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 노예들의 그 모습들, 노예들을 잡아다가 파는 그 모습들, 이것을 위해서 저는 그냥 그곳에 가기 전에는 유럽에서 그 일들, 유럽 서양인들이 그 일들을 주로 했다, 그 일을 했다라고 노예를 갖다가 파는 일들을 했다라는 것으로만 알고 있었는데요. 가서 보니까 가장 먼저 그 흑인들을 노예로 팔았던 곳이 오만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참 끔찍하게 그들을 다루었던 모습들을 보면서 야, 참 아픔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 노예들을 어, 수용해놓고 그들을 팔던 그 장소 위에 교회가 지어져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보고 아, 이게 어, 선교사님은 그렇게 해석을 해주더라고요. 복음으로 덮여지지 않으면 해소, 해결될 수 없는 문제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이어야 합니다. 정말 격이 같은 존재로 지음받았는데 조금 가졌다고 없는 사람 함부로 무시하고, 내가 조금 잘났다고 좀 모자란 사람 함부로 내가 대하고, 이런 것들은 결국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쫓아서 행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동등됨을, 동등되었는데 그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다는 것은요, 하나님이신데 자기의 그 하나님으로서의 그 자리를 내려놓고 인간과 같은 모습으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그 지위와 모든 그것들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와 같은 격으로 인간의 그 몸으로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체로서, 하나님의 그 격으로서 자신의 어떠한 것을 사용하지 않고 그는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칠 절을 보면 예수님은 오히려 자기를 비웠다라고 말합니다. 자기를 비웠다는 것은요, 자신을 쏟아서 사람들이 그 어떻게 처분하는지 그 처분에 맡겼다는 겁니다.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자신을 사람들의 손에 내 맡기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 비우신 모습을 더 구체적으로 종의 형체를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형체라고 하는 것은 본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죄의 본성과 그 성품, 성, 그 모든 것이 동일한 모습을 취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처럼 되었다, 종의 모습을 가졌다가 아니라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격을 포기하고 바로 인간의 종이 되었다는 겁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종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 그 비우신 모습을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사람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하고요. 이러면서 사람들이 결국 예수님을 보면 인간의 모습을 보고 그 예수님이 인간 사람이라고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렇게 오신 것, 이게 예수님이 낮아지신 겁니다. 하나님으로서의 격을 포기하고 죄인이 되어서 바로 그 인간의 몸을 입고 바로 그 종의 모습으로 종으로 종이 되는 이것이 낮아지심입니다. 근데 이 낮아지심, 근데 팔 절을 보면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낮추시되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합니다. 인간의 몸으로 자신을 낮추셨는데, 종이 되었는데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해요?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단계인 죽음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이 복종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강, 그 복종하셨는데 거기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이 십자가의 죽음은 저주받은 자의 죽음입니다. 일반적인 죽음을 넘어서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는데 그 죽음이 저주받은 자의 죽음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서의 격으로, 격을 가지고 계신데 그 격을 포기하고 여러분, 죄인 인간의 몸을 입고 종이 되었습니다. 낮아지셨는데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근데 그 죽음도 일반적인 죽음이 아니라 저주받은 자의 죽음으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복종하셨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는가? 결국 예수님은 그 저주받은 자가 우리인데 우리의 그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기 위해서 바로 그 저주받은 자의 죽음의 자리에 예수님이 서셨다는 겁니다. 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악하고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우리가 얼마나 비열한지, 우리가 얼마나 교활한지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우리가 얼마나 할 수 없는 존재인가를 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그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격을 포기하고요, 우리에게 이렇게까지 하신 이유는 복종이었습니다. 아버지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순종함으로 겸손해지고 순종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마음이요, 우리가 이 마음을 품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순간순간, 여러분 그 작은 순간순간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따지고 우리가 무언가를 주장하고 우리가 무언가를 원하고 내 기분과 내 감정에 따라 그렇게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아프더라도, 조금 포기할 수밖에 없더라도, 내가 조금 덜 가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면 그 걸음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갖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예수님의 마음은요, 아버지가 내게 하라고 하신 것에 우리가 주신 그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그 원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은 겸손하게 자신을 내려놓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어디 죽기까지 복종하신 겁니다. 바로 순종의 그 걸음을 걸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요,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걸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예수의 마음이 가득하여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본을 끼쳐 따라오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이 따라오게 그 본이 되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게 아닙니다. 옷을 만들 때 본을 뜨고 그 본을 따라서 옷을 만들면 그 본에 따른 옷이 계속 어떤 천을 갖다 대더라도 그와 똑같은 옷이 나오는 것처럼 본을 본이 되어 주신 겁니다. 그 예수님만 우리가 바라보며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채워가면, 우리가 순종의 그 걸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채워가다 보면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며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출발할 때 어, 비자가 다 나왔는데 어, 우간다만 나오지 않고 그냥 출발을 했습니다. 다른 동행들은 다 나왔는데 저만 나오지 않은 겁니다. 탄자니아에서 거의 일주일을 지나면서 매일매일 제 메일을 체크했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 소리 안 해도 저는 매일매일을 체크하면서 비자가 나왔으려나 나왔으려나 기다렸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일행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어, 만약에 탄자니아를 거쳐 케냐를 거쳐서 우간다에 들어갈 그때쯤까지, 그날까지 안 나오면 그러면 나는 거기서 돌아간다, 한국으로. 그 길이 내 길이 아니니까 나는 돌아간다. 그러니까 당신들만 들어가고 나는 한국으로 돌아, 난 좀 더 일찍 돌아갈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갔는데 어, 비자는 구월 십이일 금요일 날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구월 십이일까지도 제 메일에 도-, 오지 않았고 십삼일 토요일 날도 오지 않았습니다. 제 메일로 와야 되는데 그 비자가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십삼 일 토요일 날 저녁에 어떻게 했냐면, 안 되겠다. 우리 일행 중에 한 분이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는 안 되니까 우간다 선교사님한테 연락을 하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됐는지 좀 영상을 통해서 그 우간다에서 좀 알아보자. 그래서 어 일단 제 그 application 아이디 number를 보내줬어요. 그랬더니 그쪽에서 비자가 나왔는데요, 그러는 거예요. 답이 왔어요. 나는 못 받았는데. 그래서 거기다가 연락하기를, 제가 못 받았으니까 그 비자가 잘못 전달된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보내달라고 그래가지고 받았는데 보니까 토요일 날, 금요일 날 나온 겁니다. 근데 나온 줄도 모르고 있었던 거고, 모르고 있었고 나한테 전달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저는 안 나온 줄 알고, 저는 주일 예배가 딱 끝났을 때, 주일 예배가 끝났을 때 우리 일행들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간다. 나는 이제 한국 간다 그랬거든요. 어, 그랬는데 어, 비자가 나와 있는지도 모르고. 근데 이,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왜 끝까지 다른 사람들처럼 일찍 비자를 줘서 그냥 가게 했으면 됐을 텐데 왜 나만 그랬을까? 그러면서 제가 문득 든 생각이, 하나님이 끝까지 나를 낮추시는구나. 끝까지 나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순종의 걸음이었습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 내 마음은 안 되면 가면 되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열어주면 나는 우간다 가고 안 열어주면 못 가는 거니까 그러면 다시 나는 한국 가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편안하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니까, 그리고 그 한순간순간을 순종하며 걸었을 때 하나님은 그 길을 열어주셨고요. 이미 하나님 많은 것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예수 아말라라고 하는 그 단어가 우간다 왕들의 그 묘지가 있는데 그곳에 한 공주의 묘지에 그 공주의 묘비입니다. 공주가 많은 것을 가지고 한평생을 살고 그 평생을 살다가 마지막 그녀가 깨달은 것이 예수로 충분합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아말라, 예수로 충분합니다. 이게 묘비에 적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야, 하나님이 놀랍다. 제가 더 놀라웠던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처음 출발할 때부터 제게 주어진 설교의 우간다 그 어, 탄자니아에서의 그 설교, 그리고 우간다 신학교는 제가 안 하려고 했으니까, 근데 그 설교를 준비할 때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참 많이 기도할 때 제게 주셨던 것이 예수로 충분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합니다 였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준비해가지고 갔는데 어, 가는 여, 여정이 출발하기 전에 이미 다른 일행 목사님들이 이왕에 준비한 건 네가 다 해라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어, 하도 안 하겠다 그래서 그냥 내가 하겠다 그러고 우간다 신학교도 내가 설교를 한다고 하고 갔습니다. 갔는데 가서 똑같이 예수로 충분합니다라는 설교를 했는데요. 마지막 그 다 끝나고 그 왕들의 묘지를 돌아보면서 예수 아말라라는 그걸 보고요, 제가 너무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이 걸음 속에 하나님이면 충분하다는 이 메시지를 주시더니, 이것을 저들에게 전하게 하시더니, 이것을 그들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걸음 속에 정말 예수로 충분하다라고 하는 이것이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 다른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 안에 만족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품고 달려가는 것 다른 것이 아닙니다. 순종의 그 걸음을 걸으며 예수로 충분하다는 이 사실을 우리의 삶에서 확인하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